시월 이십이일 스바냐 이 장 이덕진 목사님 인도로 새벽기도 드렸습니다. 음, 스바냐란 뜻은 간직하다, 보호하다라는 뜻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간직하고 숨기시고 보호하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구원하시는 문이 있는데 그 성경 말씀에 그 좁은 문에 대한 말씀도 있었고 천국을 그 문으로 들어가는 슬기로운 처녀에 대한 내용도 있었죠. 그런 것처럼 그 내용 중에 한 번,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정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음, 스바냐 이 장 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인도하시는 목사님은 하나님 앞에 우리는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하나님 앞에 겸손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음, 하나님 앞에 음, 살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부족함이 없도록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어, 이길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어, 감사합니다.